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현현기경 삼백사십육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 제목은 식불하인세, 백이둘 차례고요. 먹은 것이 목구멍을 넘어가지 못하는 형세라고 했다. 피차가 같은 세수이지만 백은 활동이 제한되어 있어 불리한 입장. 그러나 흑을 이겨낼 수는 있다. 자, 이 백은 세수로 갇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흑은 하나, 둘, 세수지만 수가 늘어날 가능성이 많다는 뜻이죠. 자, 요거는 여러분들 귀삼수라고 많이 들어보셨죠? 귀삼수. 귀에서는 세수 이상 늘어나지 않는다. 이제 처음에 이러면 초, 처음에 바둑을 배울 때 이제 흑이 젖히면은 이제 다들 느는 수밖에 생각을 못 하죠. 그러면 이제 바로 잡히러 가는 거죠. 바로 잡히죠. 백이. 이게 이제 처음 초급 시절에 에, 이제 생각하는 수입니다. 놀 때 여기 젖히는 수를 생각을 못 합니다. 왜? 단수, 단수니까. 안 되니까. 여기서 생각을 다 멈추죠. 그렇지만 이제 공부를 하고 나신 분들은 이 수가 있다는 걸 아시죠. 귀삼수는 이제 머릿속에 딱 들어있죠. 단수를 쳐도 잇는다 이거죠. 흑은 일로 단수 치는 수는 없습니다. 뻗어서 바로 잡히니까. 일로 단수를 못 치니까. 그러니까 흑도 이렇게 단수를 치죠. 이때 이제 백의 입장에서 중요한 건 뻗는 수. 요것만 이제 주의하시고, 흑이 단수 칠 때 단수 치는 거, 따먹을 때 바로 이제 학생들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여기입니다. 여기 놓으면 왜 안 될까요? 그러면 여기를 먹여치지 못하게 여기를 잇는 수가 있어요. 이 수로 자기 집을 메꿨는데 백이 죽어요. 여기를 놓으면은 바깥수. 왜? 유가무가가 돼갖고 여기를 놓으면은 여기 놓고 단수를 못 들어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실수들을 많이 해요. 그냥 수를 줄이러 가요. 먹여치기를 하나 해놓고 그 다음에 또 줄이러 가면 안 됩니다. 유가무가가 돼서 이거 잘해야 돼요. 유가무가가 돼서 잡힙니다. 어디를 둬야 될까? 가만히 먼저 여기를 잇는 수입니다. 먼저 여기를. 그러면 흑이 잡으러 못 가죠. 단수가 되니까. 이때 흑이 놓을 때 백은 바깥수, 놓을 때 단수에서 귀삼수라는 수가 탄생이 되는 겁니다. 자, 요거는 많이 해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, 요런 비슷한 형태가 많이 있죠. 요 귀삼수. 젖히면 맞고 단수 칠 때 중요한 게 하나 뻗는 거, 그 다음에 단수 치고 딸 때 저 먹여치기 하는 거, 두 번째, 그 다음에 꽉 잇는 거. 요것만 주의하시면 요 귀삼수라는 건 귀에서 항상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꼭 명심하시고, 요런 거는 이제 공부를 하셨으니까 이런 수는 한눈에 이제 실전에서 보여야 됩니다. 자, 음, 이게 삼백사십육 번 문제 해결을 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 삼백사십칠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